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기준 이더리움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현재 시장 상황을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최근 뉴스나 중장기 전망보다는 오직 가격 흐름과 기술적인 해석에 집중합니다. 현재 보유자이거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 특히 손절가나 목표가에 대한 정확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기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시장 흐름은 급변하고 있고 지금과 같은 변곡 구간에서는 정확한 타점보다도 적절한 리스크 관리가 더 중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가격은 육백삼만 원 수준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약 삼 퍼센트 하락했고 하루 만에 이 정도 조정이 나왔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단기 하락 자체가 곧 하락 추세 전환으로 직결되진 않기 때문에 좀 더 정밀한 기술적 구조를 해석해보는 게 중요하겠죠. 우선 가격 구조를 살펴보면 칠월 중순부터 이어진 상승 흐름이 팔월 초에 가속화됐고 이때 만들어졌던 고점은 약 육백칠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이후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약 한 달 반 이상 고점 횡보 구간이 지속되었고 현재는 그 박스권 하단을 시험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오늘 하락은 그 박스권 하단에 거의 근접한 자리에서 나타났고 시세가 기술적으로 민감한 지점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구간이 깨질 경우엔 오백팔십만 원 부근의 전고점 지지 라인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것이죠. 반대로 지금의 눌림이 지지로 작용하게 된다면 다시 육백삼십만 원대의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캔들 구조를 보면 오늘은 전형적인 장대 음봉이 출현했습니다. 고가는 육백이십사만 오천 원이고 저가는 육백만 원 수준입니다. 과거에도 유사한 음봉 이후 단기 반등이 나오기도 했지만 확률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내일 또는 모레까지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거래량을 함께 분석해보면 오늘 거래량은 적당한 수준입니다. 눈에 띄게 증가한 것도 아니고 하락을 동반한 대량 거래도 아닙니다. 이런 구조는 시장 참여자들이 매도에 적극적으로 나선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강한 매수세도 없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현재는 명확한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은 구간으로 볼 수 있으며 지지 라인에서의 반응 여부를 확인한 뒤 진입을 고려하는 게 타당합니다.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하락이 나오는 건 건전한 조정일 가능성도 있지만 반대로 거래량이 늘지 않는다면 반등 시도도 약할 수 있다는 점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이동평균선 정렬을 보면 오일선은 오늘 음봉의 영향으로 꺾였고 이십일선은 약간의 완만한 횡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은 아직까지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구조는 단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존재하지만 중기적으로는 아직 상승 추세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승 흐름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이번 조정이 짧고 강하게 마무리되어야 하며 만약 지지선을 이탈하게 되면 중기 흐름도 꺾일 수 있으므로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보조지표인 알에스아이는 현재 사십오에서 오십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립적인 위치이며 과매도 구간은 아니죠. 이는 아직까지 추가적인 하락 여지가 존재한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반등 여력이 있다는 분석도 가능하지만 신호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보조지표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캔들과 거래량, 이동평균선과의 조합 속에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MACD 역시 아직 데드크로스는 확정되지 않았지만 시그널선과의 거리가 좁혀지고 있고 모멘텀 자체는 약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상태로 보면 단기적인 하락 시도가 이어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더리움은 현재 중기 상승 흐름 속의 조정 국면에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단정짓기는 이르고 반등이 유입될 여지는 남아있지만 매수 시점으로 보기엔 아직 위험이 존재하는 자리입니다. 특히 고점에서 진입했던 투자자들이 많고 익절과 손절이 뒤섞이는 구간이기 때문에 시세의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자리에서는 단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위험 관리를 우선으로 삼아야 하고 신규 진입의 경우엔 좀 더 명확한 지지 확인 이후가 바람직한 대응이 되는 것입니다. 현재 위치는 중기적으로는 절반 정도 조정이 나온 구간이기 때문에 중장기 포지션을 준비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분할 진입의 첫 단계로 고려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손절 기준을 명확히 하지 않은 채 진입하는 것은 리스크가 큽니다. 특히 육백만 원이 강하게 이탈될 경우 다음 지지라인은 오백팔십만 원 부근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응 방안이 없는 매수는 지양해야 합니다. 반대로 반등이 나온다면 육백삼십만 원 선이 단기 저항이며 이 구간에서의 캔들 반응과 거래량 증가 여부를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지금은 지켜보는 구간이며 시세가 어느 방향으로든 움직인 이후 대응 전략을 구체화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보유자의 경우 지금 자리에서 손절을 고민하기보다는 반등 시 rebalancing을 준비하는 전략이 합리적이고 신규 진입자는 지지 확인 이후 첫 파동이 나올 때 동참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판단됩니다. 매수와 매도의 기준이 흐릿해진 지금 같은 구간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개인의 투자 기준을 명확히 설정하는 것과 냉정한 시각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더리움은 현재 기술적 분기점에 위치해 있고 단기 조정 이후 방향성을 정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단순한 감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정확한 기준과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죠. 보유 중인데 방향성이 헷갈리는 분들, 신규 진입 시점이 궁금한 분들, 손절가나 목표가 설정이 필요한 분들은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상담 요청 주시면 개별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앞서 이더리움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구조를 살펴봤다면 이번엔 이더리움을 둘러싼 최근 주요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시장의 본질을 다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처럼 방향성이 흔들리는 구간에서는 더더욱 펀더멘털과 이슈 흐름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흐름을 기반으로 진입 타점이나 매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더리움을 둘러싼 최근 가장 큰 뉴스는 단연 ETF 관련 이슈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정식 승인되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로의 기대감이 자연스럽게 확산되고 있죠.
이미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는 시장에 출시되어 거래 중이지만 현물 이티에프는 아직 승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블랙록을 비롯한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했고 에스이씨 내부에서도 이와 관련된 검토가 급물살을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 공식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시장 분위기는 이미 상당 부분 그 방향성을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승인이 현실화된다면 기관 자금의 유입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유동성뿐 아니라 신뢰도 측면에서도 큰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로는 staking과 관련된 규제 방향입니다. 이더리움은 작년 PoS 구조로 완전히 전환된 이후 지금은 전체 유통량 중 약 이십칠 퍼센트 이상이 staking 상태로 묶여있는 상황입니다. 공급 측면에서 타이트한 구조를 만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 에스이씨는 PoS 기반 자산을 증권으로 간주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이런 규제 이슈는 이더리움에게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내 몇몇 코인이 증권 분류 판정을 받은 사례도 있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이 부분을 어떻게 방어할 것인가가 향후 제도권 내 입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에스이씨의 입장도 다소 유연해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글로벌 자금들이 이더리움을 완전히 외면할 수 없는 위치까지 올라왔다는 점을 감안하면 장기적으로는 제도권 내 편입 가능성이 더 높다는 쪽에 무게가 실리는 분위기입니다. 이더리움의 레이어 투 확장도 중요한 흐름 중 하나입니다. 옵티미즘, 아비트럼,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주도하고 있는 베이스까지 다양한 레이어 투 프로젝트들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이는 가스비 감소와 처리 속도 향상이라는 실질적인 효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엔 이더리움이 너무 느리고 비싸다는 이미지가 강했다면 지금은 점점 개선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이더리움의 mainnet에서 발생하는 transaction 중 상당 부분이 레이어 투에서 처리되고 있고 이런 흐름은 점차 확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생태계 자체가 넓어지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결과적으로 사용성과 접근성이 높아진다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네트워크 수요 증가로 연결될 수 있고 이는 곧 시세에 반영되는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또한 최근 주목받는 이슈 중 하나는 실물 자산의 토큰화 알더블유에이라고 불리는 흐름입니다. 제이피 모건, 골드만삭스 같은 글로벌 금융사들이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실험적인 채권 발행과 자산 토큰화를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의미가 큽니다. 이건 단순히 블록체인 기술을 테스트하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 전통금융이 이더리움 생태계에 발을 들이기 시작했다는 시그널이기 때문이죠. 만약 이런 흐름이 본격화된다면 이더리움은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 금융 인프라로 기능하게 되는 셈입니다. 토큰화를 통해 수십조 원 규모의 부동산, 채권, 예술품이 on-chain화된다면 그 기반은 결국 이더리움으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향후 수요 측면에서 굉장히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이슈입니다. 이더리움 생태계 내부의 움직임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최근 재단은 생태계의 탈중앙화를 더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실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탈중앙화가 아니라 거버넌스 측면에서도 외부 참여자들이 직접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구조를 재정비하는 흐름이 포착되고 있죠.
특히 디에이오의 역할이 강화되고 있다는 점은 이더리움이 점차 기술 중심에서 정책 중심으로 확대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생태계가 커지면서 단순한 코드 수준의 관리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 구조를 확장하고 분산화시키는 것이 지금 이더리움이 겪고 있는 진화의 한 모습입니다. 이건 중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이런 구조 개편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다면 더 많은 기관과 개발자, 커뮤니티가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거시경제 환경도 지금 이더리움엔 긍정적인 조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가 정점을 찍었다는 기대감이 확산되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투심이 회복되고 있고 달러 강세도 꺾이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플레이션이 안정화되고 있다는 시그널은 기관 자금 입장에서도 암호화폐 시장 진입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죠. 이러한 매크로 환경과 ETF, 토큰화, 레이어 투 성장, 재단의 분산화 전략까지 종합해보면 이더리움은 중장기적으로 다시 한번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결국 이더리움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기술 플랫폼이자 디지털 금융 생태계의 중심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존 코인들과는 다른 위치에 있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한 접근입니다. 지금은 단기적인 가격 조정보다는 이런 구조적 변화에 집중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특히 중장기 관점에서 매매 전략을 세우는 분들에게는 지금이 기회와 리스크가 혼재된 중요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흐름 속에서 정확한 진입 타점이나 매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간단한 상담 요청 주시면 본인의 투자 스타일에 맞는 전략을 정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슈가 복합적인 구간에서는 개별 대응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